대적 마귀는 왜 심판을 받았는지 그 이유를 깨닫고 승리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06번 그리스도의 적 세 번째입니다. 사탄의 타락에 대하여 성경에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사야서 14장 12절에 보니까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예. 요한계시록 12장 9절에 보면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예, 그가 어떤 자이고 왜 쫓겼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라고 합니다. 예, 결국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라고 그랬는데 욥기서 38장 7절에 보니까 그때 새벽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더라. 예, 새벽 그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 결국 뭐야? 소리를 질러 기뻐하더라. 시편 103편 20절에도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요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결국 천사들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요, 이 천사들 중에서 미가엘이 있고요, 그리고 가브리엘이 있습니다. 미가엘은 하나님의 사자, 결국 군대고요. 그리고 가브리엘은 하나님의 결국 소식을 전하는 그런 천사입니다. 자, 그런데 에스겔서 28장 14절에 너는 기름 부음을 받고 지키는 그룹이며 내가 너를 세우며 네가 성산에 있어서 불타는 또 화강석이죠. 그래서 왕래하였더라. 뭔가 이렇게 천국에서 하나님 보좌 주변에 있는 겁니다. 예, 거기서 뭡니까? 내가 너를 세우며 지키는 그룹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출애굽기 25장 20절에 보니까 다 같은 내용인데요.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결국 하나님 보좌 옆에, 보좌 옆, 우편에 옆에 있는 거죠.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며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결국 이제까지 아침에 계명성이 뭡니까? 여기 보니까 하나님 보좌의 수원입니다. 우리가 그 사극에 보면요. 자, 보면 이렇게 양쪽에 뭐가 뭐 우산 같은 거 이렇게 그 상감마마 옆에 우산 같은 거 덮고 있지 않습니까? 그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 보좌의 수원이에요. 예, 그런 자가 어떻게 해서 결국 쫓겨나고 그리고 심판을 받게 되니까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 건가를 가르쳐주는 겁니다. 자, 완전하게 기름받은 하나님의 보좌 수원입니다. 그런데 왜 쫓겨났을까? 이제 그 사탄이 쫓겨난 이유를 우리가 여기서 보면서 결국 하나님 믿는 백성들이 어떻게 어떤 자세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가 그걸 배우게 되는 겁니다. 완전하게 지음받은 하나님의 보좌 수원이에요. 자, 그가 야심을 품고 한 말이 무엇인지, 예, 쫓겨난 이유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하는 겁니다. 예, 첫 번째, 예, 이사야서 14장 13절에, 이사야서 14장 13절입니다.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에서 산 위에 좌정하리라. 뭡니까? 하나님 하늘에 올라서 하나님 무별 위에 나의 보좌. 결국 하나님 보좌에 있는 자기 보좌를 높이겠다. 자기 자리를 높이겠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20장 20절에 보니까, 예, 우리가 예를 들어서 말하면 예수님의 제자를 한번 살펴봅니다. 예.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 야고보 요한의 어머니죠. 예, 뭐라고 했습니까? 아들들 데리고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그러면서 야고보 요한이죠. 나의 두 아들을 하나는 오른쪽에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오른쪽에 하나는 왼편에 앉아주시옵소서. 그렇게 명해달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니까 뭐라고 했어요? 24절에 보니까요. 예, 마태복음 20장 24절에 보니까 열 제자도. 근데 예수님의 12제자가 다 똑같이 그랬어요. 다 어떤 자리에 앉고 싶은. 그러니까 예수님이 왕이 되면은 어떤 자리에 앉고 싶은 거예요. 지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 대통령이 바뀌니까 너도 나도 이렇게 싹 바뀌지 않습니까? 이런 것처럼, 예, 예수님의 제자 12명도 많. 야고보 요한은 자기 어머니가, 아, 우리 아들을 그러니까 보좌. 결국 예수님은 이 땅에 왕으로 오시잖아요. 왕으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오른쪽에, 왕의 오른쪽에, 왼쪽에 앉아주세요. 그렇게 하고 있더니 10명의 제자들이 보니까 니들만 그래? 우리도 그래. 그러니까 10명의 제자들 또 똑같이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마찬가지예요. 그 10명의 제자가 듣고 두 형제에게 다요. 분이 막 화를 내는 거예요. 분이 여기면서 예수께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기가 막힌 거예요. 세상 집권자를 좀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예수께서 뭐라고 했어요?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예, 임의로 주관하고 마음대로 지금 권력 뭐 행사 막 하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권세 부리는 줄 너희가 알거니와. 이방 집권자들 그렇다. 예, 지금 세상 우리나라 대통령 바뀌니까 얼마나 좀 복잡, 막 다 바뀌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이방 집권자들은 그렇지만, 예, 너희 중에는 크고자 하는 자는, 만약 내가 크고자 하거든, 너는 뭐라고 했습니까? 섬기는 자라. 반대예요.
높은 자리에 앉아서 교만하지 말고 섬기는 자가 되고, 그리고 권세 부리는 줄 너희는 알거니와 크고 작으든 섬기는 자가 되고 으뜸이 되고 작으든 종이 되라. 예? 섬기고 종이 되고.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예, 마태복음 20장 28절에 보니까 주님이 오신 목적이 있어요. 인자가 온 것은, 예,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섬김을 받으러 함이 아니고 섬기라 오신 게 아니에요. 주님은 섬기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에 대해서 생명주로, 생명주로. 예, 아담이 범죄하면서부터, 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지 마라. 그리고 아담은 따먹었습니다. 따먹었어요. 근데 따먹고 어떻게 됐어요? 예, 아담이 따먹으면서 모든 인간이 죄인이 돼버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담의 자식을 낳을 때는, 셋이라는 아들을 낳을 때는 아담의 형상으로 낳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전부 관계가 끊어졌어요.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아까 뭐라 했느냐, 먼저 시간에 전도서 3장 11절에 보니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영원토록 영원토록 이사야서 43장 7절처럼 하나님 영광 받으시려고 우리를 지으셨는데, 예, 교제가 끊어졌어요. 아담이 범죄하면서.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면 우리는 뭡니까? 예, 로마서 6장 23절처럼 죄의 삯은 사망이라. 다 죽이면 끝나요. 근데 하나님이 영원토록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어떻게 했어요? 그러면 이걸 해결해야 되는데 인간 스스로 해결하는 게 방법이 없어요. 우리가 저 율법에 613가지가 있습니다. 예, 하지 말아라 365, 해라 248, 613가지가 있는데 인간이 613가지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인간을 죽이려고 하지도 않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해결하는 방법이 뭡니까? 아, 내 아들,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서 희생제물, 우리 인간을 죽이기보다는 우리 인간을 살려주기 위해서는 아들을 희생제물로 해서 결국 아들을 희생제물로 바쳐서 핏값을 대서 그래서 그것을 믿는 자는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그래서 아들을 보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마태복음 11장 28절에 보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라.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그 온유와 겸손이 뭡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온유와 겸손은, 예, 뭐예요? 아버지 명령을 따라. 예, 우리가 요한복음 1장 1절에 3절에 보니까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네요. 성부, 성자, 성령 함께 창조사역에 함께 하신 분입니다. 근데 뭐라고 했어요? 그가 없이는 돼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창조자입니다. 창조자예요. 네, 그런데 결국 하나님 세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위치에 따라서 우리가 상위권, 중위권, 하위권 그러잖아요. 그렇게 따지는 것처럼 위치에 따라서 우리 한 사람도 그렇잖아요. 자식한테는 아버지요, 부모한테는 뭐요? 자식이요. 그리고 아내에게는 남편, 한 사람인데 남편이 될 수도 있고 자식이 될 수도 있고 부모가 될 수도 있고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도 위치에 따라. 그래서 삼위 하나님이에요. 성부, 성자, 성령. 성령의 위치가 있고 성자의 위치가 있고. 그런데 아버지께서 뭐라고 했어요? 아들을 희생하시면서까지 <coughs> 희생제물로 바치셨어요. 자, 바치셨는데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버지 명령을 따라 죽기까지 복종했어요. 그럼 그 아들, 아버지가 그 아들 어떻게 했어요? 지극히 높여. <coughs> 하늘과 땅과 땅 아래 있는 모든 말 예수 이름에 무릎 꿇고 그냥 위대하신 제일 높인 하나님 아들을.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뭐래요? 온유하고 겸손하고 아버지 명따 죽기까지 복종했던 그 아버지 명령대로 말씀에 죽기까지 복종하는, 그렇게 순종하는 복종하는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뭡니까? 나는 <coughs> 섬김을 섬기고 생명 바치러 왔다 그러거든요. 자, 우리가 창세기 3장 4절 5절에 보니까요. 뱀이 여자에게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coughs> 먹는 날에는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고 선악을 알죠. 자, 그러면 여자가 왜 따먹었어요? 여자도 왜 따먹었어요? 사탄이 사실 <clears throat> 아담은 하나님 말씀을 알고 있기 때문에 먹을 수가 없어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하와에게, 여자에게 찾아가서 뭐라고 써요? 사탄이 따먹이면 하나님처럼 되어서 눈이 밝아서 하나님처럼, 인간이 하나님처럼 됩니까? 그래가지고 따먹었어요. 그리고 아내에게 줬기 때문에 아내도 그랬는데, 그래서 뱀이 여자에게 <coughs> 죽지 않는다. 먹는 날에는 눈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된다. 그래서 결국 사탄 따먹게 만들었고, 예, 아담도 따먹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하나님처럼 되려고, 높아지려고 하면 문제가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이사야서 14장 13절 하절에 보니까요. 내가 북쪽 집회 산 위에 올라, 꼭 자기 보좌를 올리려고 사탄이. 그렇기 때문에 사탄이, 예, 하나님 앞에 책망을 받은 거죠. 예, 우리가 다니엘서 4장 30절에 한 예를 들어봅니다. 예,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 하는 일입니다. 나 왕이 말하여 가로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을 삼고, 능력과 권세로, 예, 바벨론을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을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내리라.
그렇기 때문에 느부갓네살 왕이 그렇게 이제 했습니다. 자, 이게 뭡니까? 우리가 사도행전 17장 31절에 보면요. 하나님은 공의의 심판, 공의의 심판. 예, 결국 우리 인간은 이렇게 저렇게 살고 있지만요. 하나님은 낱낱 지금도 그래요. 예를 들어서 이 대통령이 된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 대통령이 이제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럼 지금 대통령도요. 그 사람 왜 됐을까? 그 사람 잘못을 깨닫고 자기도 언젠가 잘못하면 이 자리에 들어가는 거 아닌가? 왜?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 생각을 해야 돼요. 생각해 봐야 돼요. 예, 지금 이제 감옥에 갇혀가지고, 예, 그렇게 감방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왕좌 임금자리 벗어나서 거기서 얼마나 비참합니까? 근데 그거를 예사로 보면 안 돼요. 왜 저렇게 됐을까? 그럼 나는 어떻게 되는가? 그걸 깨달아야 되는데 지금 결국 내가 높은 자리에 있으면 자기가 영원한 그 자리에 앉는 줄 알고. 그래서 우리가 다니엘서 4장 30절에 느부갓네살 왕을 한번 다 깨달아야 돼요. 특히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은 공의의 심판장, 공의를 심판하는 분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봅니까? 예레미야 17장 9절 8절에도 하나님은 언젠가요? 우리가 했던 행위에 대해서 그대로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언제나 우리가 똑같은 자리에 있을 수 없어요. 우리가 교만하면. 예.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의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로마서 13장 1절에도 그랬잖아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러니까 권세자가 공의를 지키지 못하면은 언젠가 하나님께 심판을 받습니다. 모든 권세는 하나님이 정하신 바라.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자, 그래서 다니엘서 4장 31절에 보니까 이 말이 예, 자기의 권능으로 이렇게 바벨론이 세워졌는데 나의 도성을 삼고 내 영광을 나타낸다고 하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예, 다니엘서 4장 31절. 그런 말이 떨어지기도 전에 왕이 입에 있을 때 하늘에서 소리가 났어요. 느부갓네살 왕아, 하나님께서 봐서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네게서 떠나니라. 자기가 높아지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사실 저도요 그런 예를 받았습니다. 근데 저는 엄청난 체험을 했어요. 근데 그걸 아는 분이 있었어요. 저에게 오더니 목사님 책 좀 써. 책 좀 써. 많은 체험을 했으니까. 근데 그때 하나님이 책 네가 했냐? 그래서 책 못 썼어요. 못 썼어요. 지금도 사실 이 방송을 하는 이유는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엄청난 체험을 했는데 지식에 뭡니까? 지식에 넘치는 사랑, 넓고 길고 깊은 사랑을 저는 받았는데 그 사랑을 제가 증거해서 많은 분들의 이 사랑을 깨닫고 한 섬기게. 근데 하나님 바로 응답해서 시작된 것이 오늘 예, 356번째 이 방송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지금 하는 겁니다. 그때 책 쓰라고 할 때 하나님 네가 했냐? 하지 마라.
결국 이 방송을 해서 이 사랑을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 응답해 주셔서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느부갓네살 왕아, 나라의 왕위가 네게서 떠났다. 자기 입에서 하나님 내 권능으로 이 바벨론 세워졌고 나는 그 영광을 나타내가니까 그 말이 떨어지기 전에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다니엘서 4장 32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이와 같이 7대를 다 7년 동안 7대를 지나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며 자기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 주시는 줄 알기까지. 하나님이 하신다는 걸 알기까지 7년 동안 너는 짐승처럼 산에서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풀을 뜯어먹고 살도록 하나님 그렇게 심판을, 그 엄청난 느부갓네살 왕을 그 말 한마디도 내가 내 권능으로 이 바벨론을 세웠고 하나님 내 영광을 나타낸다고 그 말이 떨어지기 전에 하나님 그 말씀하셨어요. 너는 들짐승처럼 돼서 7년 동안 풀을 뜯고 그렇게 한 뒤에 네가 깨달았을 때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다시 세워주겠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정말 왕좌에 임금자리에 앉아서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은 언제나 유지할 수가 없어요. 자기가 언제든지 실수할 때는 하나님 그것도 심판하는 분이기 때문에. 예. 자, 그래가지고 7, 7년을. 자, 그래서 다니엘서 4장 33절에 봅니까? 왕은 사람에게 쫓겨나서 바로 쫓겨났어요. 예. 그러면서 소처럼 풀을 먹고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같이 또 높은 독수리같이 털같이 그리고 손톱 발톱이 뭡니까? 그냥, 예? 완전히 들짐승이 돼버린 겁니다. 예. 그러고서 어떻게 했어요? 기한이 참에 7년이 딱 됐어요. 총명이 돌아오고 그리고 지극히 높으시니까, 예, 결국 감사하고 찬양. 아, 이거 하나님 하시는구나. 7년 동안 동물처럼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 깨닫고 나니까 하나님 그 자리에 다시 올려. 그분이 마음대로 하시는 거예요. 예, 뭡니까? 예, 애굽 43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거기서 있었던 그 애굽도 바로도 애굽왕 바로도 내 종이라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70년 동안 포로로 붙들려갔던 느부갓네살 왕도 뭐라고 써 하나님이? 내 종 바빌론 왕. 하나님 마음대로 주장하세요. 결국 지금 이 국가의 왕은 누가 주장? 하나님 주장하셔요. 내가 마음대로 하는 것 같지만 언젠가 교만하면 느부갓네살 그걸 보여주는 겁니다. 세상 왕들이 깨달아야 됩니다. 예, 깨달아야 돼요. 그 교만 딱 하니까 내려가지고 동물처럼 7년 동안, 예, 풀 뜯어먹고 있다가 결국 7년 만에 다시 또 회복시켜서 깨달았을 때 다시 올려줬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자, 그 나라는 뭐요? 하나님 마음대로 주관하시는 마음대로. 자, 그래서 우리가 예, 이사야서 14장 15절에 보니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사탄이 이렇게 해서 결국 쫓겨난 겁니다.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는 하나님이잖아요. 그래서 같이 비기겠다. 예? 그러면서 15절에 그러나 이제 네가 음부 곧 구덩이 맨 밑에 빠지고. 결국 하나님은 용서하지 않아요. 그게 공의의 하나님이에요. 예, 어떤 사람들이 지금 아무리 세상을 다 움켜쥐고 마음대로 할지라도 그건 순간적입니다. 교만할 때 한순간에 하나님께서 하면은 예, 뭐 감방에 들어갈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고 할 수 없어요. 정신 바짝 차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뭡니까? 아침에 계명성, 이 사탄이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했습니까? 이사야서 14장 15절에 보니까 그러나 이제 네가 음부 곧 구덩이 맨 밑에 빠져 지옥불에 집어넣은, 지옥불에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 엄청난 하늘 보좌까지 견주던 그 사탄 마귀를. 그래서 하나님이 쫓겨난 겁니다. 예, 이거는 결국 사탄 마귀뿐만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오늘 이사야서 14장에 있는 내용은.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예, 결국 그가 이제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던져짐을, 떨어짐을 당하리라. 그러면서 스올, 죽은 자의 거주지입니다. 그리고 악마의 거주지입니다. 무저갱이죠. 거기다 집어넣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16절에 뭐라고 했어요? 너를 보는 이가 주목하여 자세히 살펴보라기를. 이 사람이 땅을 진동시키며 열국을 돌 마음대로 흔들었던 사람이에요. 느부갓네살이, 바벨론 느부갓네살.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한순간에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예요? 예, 그는 땅을 진동시키며 열국을 흘러게 하고 그냥 온 세계를 흔들었던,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우리나라 대통령뿐 아니라 뭐 미국이고 어디고 러시아고 다 마찬가지예요. 자기들이 언제나 그 권세를 누릴 것 같지만 아니에요. 공의의 하나님은 언젠가 그 사람에 대해서 심판을 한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예레미야 50장 23절에 보니까 온 세계의 망치가, 그때는 망치처럼 힘줬잖아요. 예, 망치가 어찌 그리 꺾여 부서졌는고, 바벨론이 어찌 그리 나라를 예, 들 가운데서 황무지가 되었는고. 예, 그 모습을 보여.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뭐예요? 전에 기록된 것은 우리의 교훈을 이루던 로마서 15장 4절에 보니까 우리가 인내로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우리 교훈하기 위해서 성경을 기록됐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들 답답해요. 이걸 알고 말씀 가운데 바로 서서 자기가 겸손해지면 되지만 그렇지 않으면 한순간에 어떤 데 들어갈지 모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레미야 50장 24, 바벨론아, 예, 바벨론아, 내가 너를 잡으려고 올무를 놓았더니, 올무를, 그 올무예요. 자, 교만해진 순간에 사탄에게 속은 겁니다. 올무를 당하고 있는지 모르는 겁니다. 올무를 놨더니 내가 깨닫지 못하여 걸렸고 내가 여호와를 싸웠으므로 발각되어 잡혔도다. 결국 하나님 심판함. 그래서 이사야서 14장 17절에 벌어서 세계를 황무하게 하며 성읍을 파괴하며 그에게 사로잡힌 자를 집으로 돌아보내지 않던 그런 엄청난 권세자가, 예, 17, 10, 그래서 놓아 보내지 않던 자가 예레미야 50장 33절에 보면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학대를 받는다. 그들을 사로잡은 자는 다 그들을 붙들고 놓아주지 아니. 그렇게 권력을 휘두르고 그렇게 권세를 쥐었던 그가 어떻게 됐습니까? 사탄이 어떤 위치까지 자신을 높이렸습니까? 그 보좌, 높은 보좌까지 올라가 있던 그 교만함, 예, 어떻게 됐습니까? 데살로니가 후서 2장 4절 보여요. 저는 대적하는 자라, 그 사탄의 위치를 얘기하는 겁니다. 범사에 일컫는 하나님이나 숭배함을 받는 자 위에 뛰어나 자존하여 하나님 성전에 앉아 자기를 보여 하나님이라 하느니라. 예, 이제 마지막 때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오시기 직전에 무슨 일이 있어요? 하나님의 성전에 내가 왕이다, 내가 하나님이다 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내려오셔서 심판을 하시는 겁니다. 그때. 예. 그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울 때 그때 하나님께서 뭐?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예. 그러면서 예, 우리가 보면 데살로니가전서 11장 12절에 보니까요. 어디에서요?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에게 보내사 거짓을 믿게 하시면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그러니까 하나님 이거 다 올무입니다. 올무. 예. 그러면 왜 사탄을 하나님이 허락했느냐? 그것도 나. 왜 사탄을 허락했느냐? 예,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1절 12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에게 허락하사 그러면서 거짓 것을 믿게 하시면 올바른 믿음을 갖지 않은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올무로 놓은 거예요. 올무로. 그래서 사탄도 하나님이 허락한 겁니다. 그래서 심판을 받게 하려고 사탄이 언젠가는 하나님의 성전에 거기 지가 보좌라 앉아가지고 성전에 앉아서 내가 하나님이다 할 때 그렇게 해서 거기에 따르는 사람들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예, 이단들 사탄이 쫓아다니는 사람들 얼마나 많아요. 그 다 올무에 걸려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바른 믿음, 하나님을 바로 섬기는가 아닌가를 하나님은 그걸 체크해가지고 결국 그들을 통해서 뭡니까? 심판해버리고, 그러니까 우리 믿음을 가지고 제대로 믿어야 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뭡니까? 예.
하나님이 유혹을 저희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시면 사탄을 왜 허락했느냐? 왜 마귀가 이렇게 떠돌아다니게 만드느냐는 겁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12절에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아는 모든 자, 올바른 신앙 갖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 가려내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똑바로 믿음을 갖고 살아야 되고 모든 사람들이 겸손하게 결국 전능하신 하나님을 섬기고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레미야 17장 9절 10절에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인간의 마음이 최고 부패한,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려마는 나 여호와는 마음을 살피고 속 중심을 살펴가지고 행위와 행실대로 보응하리라. 그러니까 모든 인간은 마찬가지입니다. 권세자도 마찬가지요. 그 권세 영원히 누릴 것 같지만 순간적입니다. 교만하고 높아졌을 때 하나님께서 뭐요? 행위와 행실대로 다 보응한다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괜찮고 어떤 사람은 자기 죄를 그냥 해결한다 해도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만드시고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언젠가 심판을 하셔서 결국 자기가 행한 그 행실대로 하나님은 다 해결해 준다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오늘 이사야서 14장에 있는 사탄이 왜 마지막에 지옥불에 떨어지는가, 그걸 통해서 우리 인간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겸손, 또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왜 그렇게까지 되어서 굉장히 권세를 누리고 세상을 막 흔들었던 그 엄청난 왕이 갑자기 7년 동안 동물이 되어서 풀밭에 헤매고 풀을 뜯어먹고 동물처럼 이슬을 맞아가면서 살다가 깨달았을 때 하나님 다시 높여준 것도 이건 굉장히 중요한 교훈입니다. 우리 인간은 겸손하지 않고 그리고 언제나 우리를 만드시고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정말 바로 섬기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선하게 살아서 결국 하나님을 기쁘시하고 축복받고 영광 드리는 그런 자가 되도록 오늘 우리에게 좋은 교훈을 주시는 겁니다. 이 축복 누리기를 모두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간은 뭔가 잘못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지으신 주관하심은 우리 인간의 행위와 행실을 살펴서 그대로 보응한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언제나 진리의 말씀을 쫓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드리는 복된 자가 되어서 모두가 하나님 앞에도 영광 드리고 축복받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